원하시는 대로 치료 다 받으실 수도 있는데 잘못 알고서 치료에 소극적이어서 오히려 더 치료 시기가 길어지는 이런 일들도 있으니까 그건 오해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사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한방 치료 중에 침, 침에다 전기 거는 침전기요법, 한방 물리치료, 뜸, 부항, 약침, 추나, 한약 등 다양한 치료를 한방 의료기관에서 이제 받을 수 있고, 이거는 정형외과에서는 받을 수 있는 치료보다 종류가 더 많기 때문에 치료비는 좀 더 비싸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나 교통사고 치료의 목적은 사고가 나기 전에 상태로 환자를 되돌리는 것이고, 치료의 종류가 다양하다는 거는 환자들에게 더 만족스러운 치료를 제공한다, 이런 이야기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리얼미터에서 조사한 설문에 따르면 교통사고 이후 한방치료 만족도는 무려 구십일 점 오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고요. 한방치료가 교통사고 후유증에 적용된 이후에 시장 점유율은 점점 점점 증가해서 이제는 뭐 정형외과 등의 어떤 양방치료보다도 더 많은 수준을 좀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환자들이 느끼기에 아니면 보험회사에서 느끼기에 한방치료로 교통사고 후유증 환자들을 치료하는 건 좀 비싸다라는 인식이 있을 수는 있지만, 환자들의 입장에서는 더 많은, 더 다양한 종류의 치료를 제공받고 일상생활로 복귀하는데 더 시간은 더 짧아져서 환자 만족도는 점점 더 증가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험회사의 어떤 잘못된 정보를 전달받아서 이제는 사고 나면 한 달만 치료가 가능해요 라고 알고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고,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. 한 달까지는 진단서가 필요 없이 치료가 가능하지만 그 이후에는 의사 소견에 따라서 얼마든지 치료를 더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, 아까 말씀했던 것처럼 한방 치료는 비싸서 보험료가 올라서 저 한방 치료를 못 받겠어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, 보통 우리가 교통사고 났을 때 경추의 염좌나 요추의 염좌로 진단을 냈을 때 상해 등급이 십이 급에서 십사 급이 받는 등급인데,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런 경우에는 한 이백만 원 정도까지는 보험료가 올라가지 않고 치료를 받으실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보험을 어떻게 들었느냐에 따라서 자손이나 자산 같은 거 들어있으면 사실 보험료가 아예 오르지 않고도 원하시는 대로 치료 다 받으실 수도 있는데, 잘못 알고서 치료에 소극적이어서 오히려 더 치료 시기가 길어지는 이런 일들도 있으니까 병원에 내원하셨을 때 궁금하신 건 이제 물어보시면은 아마 대부분의 의료기관에서 보다 정확한 정보를 안내해 주실 거로 보입니다.